마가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소개를 하고 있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어떤 일을 행하실지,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하셨듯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환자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환자였죠. 예수님께서 이 환자에게 어떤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여러분, 말씀은 들려야 돼요. 할렐루야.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오늘 이 과단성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근거하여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사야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버터와 꿀을 먹음으로 고난을 선택했다고. 우리 예수님은 쉬운 길, 편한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고난의 길, 아픔의 길, 고통의 길을 선택했다는 거죠. 근데 그 고난의 길, 아픔의 길, 환난의 길을 선택한 능력은 뭐냐? 버터와 꿀을 먹음으로 항상 앞에 붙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감미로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혔을 때 하는 고백이 되는 거죠. 저는 우리 기쁨의 교회 성도들이 쉬운 길, 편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고 예수가 누구인지를 깨닫는다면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이고, 또 고난의 길 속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졌을 때 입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게 돼 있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설득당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믿음의 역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는 사건은 바벨탑 사건을 다시 회복하는 사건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을 회복시켰다라고 하는 뜻이지요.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대적합니다. 높은 탑을 쌓아서 홍수에 아무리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지라도 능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이길 수 있어, 벗어날 수 있어. 인간의 죄성이 발작을 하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면서 그들에게 행한 행위는 언어의 혼잡입니다. 말을 통하지 않게 하고 그걸 세상에서 흩어버리는 역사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이 환자를 고침으로 인해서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려 모든 언어가 회복되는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120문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전혀 기도에 힘쓸 때 하늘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이 땅 위에 임하시게 되지요. 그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을 때 각 나라의 방언으로, 다시 말하면 각 나라의 말로 듣게 되었던 언어의 회복과 듣는 것의 회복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고 하나님 나라의 도래고 천국의 역사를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고치는 행위가 침을 뱉어 혀에다가 여러분 하는 행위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 이 땅 위에 사람들에게 배척당하며 수모를 당하며 가장 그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그 수모를 당하시고 그 아픔을 다 당하시면서 십자가를 통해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새벽에 한 여인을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두로의 시돈 지방 여인, 우리가 지지난주에 말씀을 보았던 정결법의 증거로 보여줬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여인이여 네 믿음이 크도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 축복을 받기까지 거저받은 게 아닙니다. 산 넘어 산, 그 방해를 넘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지요. 첫 번째가 뭡니까? 물입니다. 물이. 사람을 넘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사람 때문에 넘어지면 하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늘 넘어지고 쓰러지다가 인생이 끝나고 말아요. 참 목회를 하다 보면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사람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사람 때문에 여러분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이 땅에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요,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못 봐요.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봅니다. 그게 인간의 죄의 속성이죠. 그러나 예수를 만나면 내 눈에 들보를 보게 되거든요. 바로 이 여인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예수 앞에 나와서 여러분 그 딸의 고침을 받기 위해 나온 거죠. 목적은 오직 예수 만나러 왔거든요. 목적이 예수 만나러 왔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넘어질 이유가 없는 거죠. 사람 때문에 넘어지는 건요, 목적이 없는 거예요. 예수 만나러, 주님에게 응답받으러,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응답받으러 우리가 교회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침묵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침묵하세요. 우리에게 복을 주길 원하지만, 하나님의 엄청난 세상에 축복을 주길 원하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신다고요. 왜? 그릇이 만들어지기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기까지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요. 부모가 아이들한테 칼을 쥐어주겠습니까? 쓸 수 있는 단계가 가야 쥐어주는 거지요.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기를 원하지만 아무에게나 주는 게 아니에요. 그 받을 만한 그릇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 그릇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그 받은 것 때문에 여러분 멸망하고 맙니다. 엄청난 시련과 어려움이 오히려 다가오게 돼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제자를 넘어가지요. 여러분, 주의 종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주의 종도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주의 종을 신령하게 봐요. 아니에요. 신령하지 않아요. 주의 종 안에 있는 주님이 신령해요. 여러분, 장로님들 신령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깎아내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 그러는 거죠. 근데 장로님 안에 있는 예수님이 신령해요. 권사님들 신령하지 않습니다. 권사님 안에 있는 예수님이 신령하고요. 우리 집사님들도 신령하지 않아요. 그 안에 예수님이 신령한 거죠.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런 넘어야 할 장애물들이 있는 거예요. 이 장애물을 넘어가서 예수님 앞에 섰는데 예수님도 장애물이 될 때가 있다니까요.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얘기해요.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보냄받았지 이방인들을 위해서 보냄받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여인은 큰 소리를 외쳐요. 나를 살려달라고, 내 딸을 살려달라고 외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더 기가 막힌 얘기를 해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는 게 마땅치 아니하도다. 여러분, 자존심이 있는 사람은요, 바로 여기서 다 떠나게 돼 있어요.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리고 말거든요. 근데 이 여인은 절대 절망을 경험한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옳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이게 마가복음에서는 한번 1차로 닦는 빵이라고 그랬잖아요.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는요, 내가 죽어야 사는 법을 배우지 않는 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았지만 그 유업을 누릴 수 없는 안타까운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2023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의지하면서 결단코 넘어지고 쓰러지지 말아야 될 이유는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인 거죠. 그게 뭐예요? 여인이여, 네 믿음이 크도다. 여러분, 이 과정을 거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복을 주시는 그 위치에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제 인생, 제 목회의 철학은 딱 두 가지예요. 무조건 넘어가자. 못 넘어가겠걸랑 하나님께 엎드리자. 기도하자. 하나님 능력 주실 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내가 넘어가자. 내가 넘어갈 수 없으면 하나님 능력 주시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으니 주여 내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무거운 짐은요, 제가 믿음을 가지고 주의 길을 걸어와 봤지만 무거운 짐은 내려놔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큰 깨달음이 있었어요. 나는 믿음이 좋으면 그냥 꽃길만 있는 줄 알았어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늘 아스팔트 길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여전히 내 인생 속에는 가시밭길이 있고 돌짝밭이 있더라고요. 내 인생의 무거운 짐은 내려놔지지 않더라고요. 그때 하나님께 깨달았어요. 아하, 내 인생의 모든 짐은 내려놔지는 게 아니구나. 예수의 십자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와서 내 멍에를 메고. 그때 마음에 뜨거움이 왔습니다. 그렇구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 사도 바울처럼 남은 고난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면 그 짐이 가벼워지는 비결을 깨닫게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무거운 짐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내려놔지지 않습니다. 일생 동안 우리는 지고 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예수의 고난의 십자가를 내가 짊어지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세계가 펼쳐지는 길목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장애물을 치워주길 기대하고 무거운 짐이 없어지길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예수님을 오늘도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세례식 때문에 시간이 많이 가서 팍팍 잘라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에는 6장 30절에서 44절까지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고, 마가복음에만 나오는 칠병이어의 기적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는 6장에서는 오병이어, 8장에서는 칠병이어가 나오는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민족들에게 주는 말이에요. 여기에는 우리가 신학을 공부하면 수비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숫자로 비유하는 신학 방식이라는 거죠. 숫자를 통해서 신학을 조명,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5 하면 뭐냐면 율법을 얘기해요. 모세 오경을 얘기해요. 2 하면 뭐냐면 증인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병이어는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러면 칠병이어는 뭐냐? 오늘 나오는 이 말씀은 뭐냐면 멀리서 온 자들, 오늘 성경에 이것이 뭐냐면 이방인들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유대의 밖에 있었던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칠병이어는 뭐냐? 그럼 똑같은 사건이냐? 아니에요. 다른 사건이에요. 그렇지만 성경은 이거를 분명하게 제시하는 것은 뭐냐? 7은 4 더하기 3이에요. 4는 뭐예요? 동서남북 세상을 뜻하고 3은 하나님을 뜻해요. 그러니까는 7은 뭐냐면 세상을 뜻하는 거예요. 그 이어는 뭐야? 증인을 뜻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방 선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병이어는 유대인을 향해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칠병이어는 세상을 향해서, 다시 말하면 유대를 벗어나서 유대에 한정되어 있었던 이 교가 세상을 향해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이렇게 등장을 시키고 있는 거죠. 아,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 이 일들이 벌어지는가? 우리는 성경을 볼 수밖에 없죠. 우리 8장 1절을 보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먹을 게 없는 게 뭐냐면 항상 얘기지만 불쌍히 여겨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불쌍히 여긴다라는 뜻이 헬라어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글로 썼는데 이건 뭐냐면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무리를 보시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하고 배고파하는 자들을 보고 불쌍히 여겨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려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요, 반드시 있어야 할 우리의 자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불쌍히 여김을 받으셔야 돼요. 이게 계속 시간마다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베드로가 물에 빠져가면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게 뭐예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제목이 뭐예요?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사기에 보면 복을 받아요. 근데 이상하게 복을 받으면 꼭 죄를 져요. 그렇다고 복 안 받을 수도 없고, 그죠? 죄 질 걸 예상해서 복 안 받을 수 있어요? 뭐 복은 받아야지 일단. 아멘 하세요. <laughs> 복을 받으면 이상하게 인간은 죄인이라든지 죄를 져요. 근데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지 않아요. 죄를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반드시 심판하거든요. 그러면 너무 고통이 오니까, 괴로움이 오니까 뭐 견딜 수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침묵해요. 언제까지? 살려달라고 아우성 칠 때까지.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의 고난을 돌아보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고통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불쌍히 여기시고 복을 줘요. 근데 복을 주면 또 죄를 져요. 죄를 짓고 또 얻어 터져요. 터지고 나면 또 불쌍히 여겨달라고 해요. 또 복을 줘요. 이게 사사기에 12번 사이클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인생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복 받았을 때 잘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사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의 심판의 시간, 시험의 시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사흘을 못 견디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얼마나 좋았습니까? 호산나 호산나. 사흘 끌 와가지고 목마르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여기서 목말라 죽게 하느냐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라니까요. 그래서 사흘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해서 그게 은혜가 지배하는 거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3일 못 간다고요. 그래서 예배가 주일 예배 끝나면 3일 예배가 있는 거예요. 3일 예배. 3일 예배가 뭐예요? 수요일 예배가 3일 예배라니까. 그리고 나서 또 3일 예배가 있어요. 그게 금요일 예배예요. 그 금요일 예배 끝나면 또 3일이 주일이라니까. 그래서 주일, 수요일, 금요일, 주일 이렇게 왜 예배를 이렇게 하는 줄 아세요? 왜냐? 은혜 떨어질 만하면 은혜 받고, 은혜 떨어질 만큼 은혜 받고 이래라 이런 뜻이에요. 알기나 알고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주일날 오늘 예배 드리고 다음 주일날 오면 아주 메말라서 오는 거예요. 장작불이요, 장작불. 그냥 불만 붙이면 그냥 확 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서야 되겠느냐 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시간 시간 예배 드리면서 은혜가 꺼지지 않도록, 기갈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무리들이 사흘 동안 먹을 것을 못 먹어서 배고팠어요. 그게 불쌍히 여긴다니까요. 그런데 진짜 여러분 불쌍한 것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아모스가 8장 11절에 말씀이 없어서 기갈이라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이 없는 게 기갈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인터넷을 통해서 말씀은 홍수같이 쏟아 나오지만 홍수가 났을 때 먹을 물이 없듯이 이 시대에 수없이 많은 말씀들이 선포되어지지만 정말 그 말씀을 듣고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불쌍히 여김받을 만한 생명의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 사흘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거죠. 그럼 뭐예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새로운 부활의 시작이 사흘이기도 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거죠. 아브라함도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했을 때 사흘길을 가는 거예요. 사흘길을 가보면 안다니까요. 마음이 정해져 있는지, 가다가 마음이 바뀌는지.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3일을 넘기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계속 성경은 사흘이 지나 먹을 것이 없도다, 없도다, 없도다. 계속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3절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중요한 말이에요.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이 멀리서 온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돌려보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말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재해석을 했는지 이 말씀을 가지고, 복음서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재해석을 해요. 에베소 2장 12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똑같은 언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에베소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재해석하면서 이방의 구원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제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로 가겠습니다. 첫 주 첫날부터 길게 하면 다음 주부터 두려움에 떨 것 같아서 또 오늘 또 첫날 떡국이 기다리고 있고 오늘 세례식도 행했으니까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칠병이어는 이방을 향해서 주시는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기독교가 유대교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교를 벗어나는 거예요. 유대교는 뭐예요? 혈통의 구원이에요. 우리 선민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혈통의 구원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는다는 이 말씀은 세상을 뒤엎는 벼락 같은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4,000명을 먹이고도 여러분 7광주리가 남거든요. 여러분 오병이어에는 얼마나 남습니까? 12바구니가 남죠. 여기는 뭐예요? 7광주리가 남잖아요. 이게 세상이에요. 세상. 일일이 다 여러분에게 얘기하진 않지만 이 예수님께서 뭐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여기에 담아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 멀리서 온 사람들은 뭐예요? 유대인들에게는 관심 밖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는 어떨까요? 우리만 구원받아야 될까요? 이 칠병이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복음을 선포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음성이거든요. 우리만 구원받아서 천국 간다? 그거 아니에요. 오병이어의 기적만 있는 게 아니라 칠병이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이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져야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은 2023년 첫째 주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이 교회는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는 하나님의 창조 속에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가 누구인 줄 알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인도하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 기쁨의 교회는 우리 교회에서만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요한 웨슬레처럼 세계는 나의 교구다. 그러므로 교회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복음을 증거하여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을 함께 주는 말씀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 이 세상을 향한 선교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이 칠병이어의 사건은 그냥 기적을 보여주기 위한 사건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의 역사가 선포되었다 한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우리만, 우리끼리만, 끼리끼리만이 아니라 이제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소외되어 있는 관심 밖에 있는 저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이 교회의 부흥과 하나님의 놀라운 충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한 해 동안 한 생명을 주께로 인도하겠다는 뜨거운 열정과 여러분의 고백과 간증이 쏟아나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